피프티피프티가 전홍준 대표님께서 멤버들을 모아놓고 인성 강의를 주기적으로 해주신다며 초심 잃지 않고 늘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10대, 20대, 30대는 물론 40대, 50대 그리고 60대 이상에서도 피프티 멤버들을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인성이 좋다는 데 있다는 점에서 전홍준 대표의 철학이 국민 아이돌로 우뚝 서는 데 결정적 역할을 한 듯합니다. 아일릿 모카가 이집 쇼케이스 현장에서 공개적으로 피프티피프티 분들의 활동을 많이 봤었다며 제 개인적으로 아는 언니와 동생이 있기에 같이 챌린지를 찍고 싶다고 애정을 나타냈습니다. 피프티와 아일릿 팬덤은 마마 어워즈 투표를 비롯 스밍 등 여러 곳에서 연합이 더욱 강해지는 분위기입니다. 쓰리정 세력 중에서 사실상 두목격인 파이트 포 피피는 그간 어트랙트 보이콧에 이어 피프티피프티 보이콧에 폭력 테러 만행까지 주도해온 것으로 악명 높은데 사실상 안성일 일당과 연관된 정황이 있어 공개합니다. 자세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피프티가 21일 5인조 완전체로 첫 화보를 공개했습니다. 에스타일 패션 매체와 함께한 이번 화보에서 멤버들은 각자의 개성 넘치는 매력을 뿜어내면서도 환상의 완전체 시너지를 보여줘 스태프들의 감탄을 불러일으켰다고 합니다. 키나에게 멤버들의 첫 인상을 묻자 엄청 걱정했는데 멤버들을 처음 마주하는 순간 마음이 편안해졌다. 이 친구들이라면 잘 해볼 수 있겠다 하는 강한 확신이 들었다며 멤버들을 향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5인조로 처음 활동을 펼쳤음에도 무대 위에서 완벽한 케미스트리를 보여줘 뜨거운 호평을 받았는데 피프티는 서로의 팀워크에 대해 점수로 매긴다면 90점 이상이라며 운명처럼 잘 맞는다. 케미 맛집이 아닐까 싶다고 강조했습니다. 매체는 데뷔곡의 기록이 결코 운이 아니었다는 걸 증명하듯 이들은 더 단단해진 무대 실력과 팀워크로 음악성과 화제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성공적인 컴백 뒤에는 전홍준 대표의 전폭적인 지지가 있었다고 밝혔는데 전홍준 대표가 다섯 멤버들을 인자한 모습으로 아끼고 다섯 멤버들은 전홍준 대표를 존경하는 모습이 아름다워 보입니다. 멤버들은 늘 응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는 전홍준 대표에 대해 아빠 같은 분이라며 처음 음악방송 무대에 선 날 대표님이 장문의 문자를 주셔서 감동이 확 몰려왔다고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무엇보다 발전하고 성장하는 팀이 되기 위해 피프티피프티는 소속사에서 인성 수업을 따로 받고 있다고 밝혀 인성교육을 중시하는 전홍준 대표의 철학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멤버들은 대표님께서 멤버들을 모아놓고 인성 강의를 주기적으로 해주신다며 초심 잃지 않고 늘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에스타일 인스타그램에는 똑똑 화보에 갇혀서 못 나가는 중입니다. 그룹명은 50대 50이지만 예쁨 지수는 100%인걸요. 피프티피프티 앞으로 꽃길만 걷자라고 적어 웃음 짓게 했습니다. 배경음악도 SOS로 설정돼 있었습니다. 한편 피프티에 대한 더 많은 사진과 인터뷰는 에스타일 11월 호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 이야기는 아이린 모카 이야기입니다. 아일릿 모카가 피프티피프티를 향해 챌린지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아일릿은 21일 오후 서울 광진구 예스24 라이브홀에서 미니 2집 I Like You 발매 기념 미디어 쇼케이스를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쇼케이스 장소가 피프티 컴백 쇼케이스 장소와 같은 예스24 라이브홀이어서 평행이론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더욱이 아일릿 타이틀곡 Cherish My Love는 피프티 Love Tune 앨범 SOS, Push Your Love 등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본인 멤버인 모카는 챌린지를 함께하고 싶은 그룹으로 피프티 피프티를 꼽았습니다. 모카는 피프티 피프티 분들의 활동을 많이 봤었다며 제 개인적으로 아는 언니와 동생이 있기에 같이 찍고 싶다고 애정을 표했습니다. JTBC RU 넥스트를 통해 데뷔한 아일릿 멤버들은 피프티의 문샤넬, 예원과 서바이벌 오디션에서 함께한 시간이 있다 보니 유난히 관심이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9월 20일 피프티 컴백한 날 문샤넬과 예원, 하나, 아테나는 사실상 데뷔였는데 아일릿 멤버들이 가장 먼저 데뷔 축하 인사를 보냈습니다. 유나는 SNS 계정을 통해 샤넬 언니, 예원아, 데뷔 너무너무 축하해요. 항상 응원할게요. 파이팅이라고 응원을 보냈습니다. 또 이로하는 샤넬 언니, 예원 언니, 데뷔 축하해요. 우리 서로 화이팅하고 응원해요. 라고 축하했습니다. 원희 또한 샤넬 언니, 예원 언니, 데뷔 너무너무 축하해요. 같은 무대에 서고 싶어요. 늘 응원하고 있을게요. 라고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아일릿 멤버 중 민주만 아무 메시지가 없는 셈인데 현재 KBS 뮤직뱅크 MC도 맡고 있습니다. 아무튼 피프티는 아일릿과는 자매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 전홍준 대표가 하이브의 요청에 문샤넬과 예원이 오디션을 볼 수 있었고 그 결과 현재 피프티 완전체가 성사됐으니 서로 친분이 깊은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봅니다. 문샤넬과 예원도 아일릿이 소속된 하이브 레이블 빌리프랩 소속이었으니 말입니다. 더욱이 마마 어워즈 투표에서도 갤러리 간 연합을 맺고 서로 도움을 주는 팬덤 관계이기도 합니다. 이제 투표는 물론 스밍 등 여러 곳에서 협력에 나서는 분위기입니다. 피프티와 아일릿이 서로 우애를 갖고 함께 성장 발전하길 바랍니다. 다음은 쓰리정 일당 중에서 피프티의 테러 폭력을 주도하는 두목 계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쓰리정 세력이 SNSX에서 상당한 규모로 성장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 계정이 바로 파이트 포 피피인데 어떤 계정들과 연결돼 있는지 살펴볼까 합니다. 웃음 짓는 뉴스만 보여드리고 싶지만 어느 누구도 SNS 상에서 벌어지는 폭력 테러 범죄 만행에 대해 언급하지 않으니 기록을 위해서라도 영상에 공개하는 점 이해 바랍니다. 사실 저도 귀찮고 피곤한 작업이고 힘든 일이지만 정의를 위해 소식을 전하는 것이라는 점 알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파이트 포 피피 계정은 쓰리정 그리고 안성일 일당과 매우 친밀한 관계가 있을 것으로 추정되기 때문입니다. 파이트 포 피프 계정은 작년 11월 생성된 이래 쓰리정 변호사와 직접 연락을 취할 정도로 긴밀한 관계를 맺어왔고 상당한 자금력을 갖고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일반 팬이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닌 안성일 또는 쓰리정의 지원을 받아 사실상 공식 조직과 같은 역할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파이트 포 피피가 처음으로 한 활동이 어트랙트 오디션 방해 캠페인이었을 정도로 일반 팬 계정이 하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또 SBS 그것이 알고 싶다를 영문으로 번역해 SNS에 유포하면서 순진한 외국인들에게 학대당했다는 가짜뉴스로 현혹해 가스라이팅을 해왔습니다. 최근에는 그간 가짜뉴스를 집대성한 후 컨텐츠를 기획해 서칭포앨리스 유튜브 계정을 통해 가짜뉴스 영상을 유포한 주범이 바로 파이트 포 피피입니다. 파이트 포 피피는 현재 29개 계정을 팔로우하고 있는데 쓰리정 관련 계정 중 아주 중요한 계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새로 만들어진 어블룸 공식 계정을 비롯 멤버 관련 어블룸 트윗 계정, 소속사 매시브이엔씨 계정 등이 최근 연결돼 있습니다. 그리고 데일리 누구 계정, 누구 뉴스 계정이 있는데 누구 프로모터 계정과 관련된 계정이 아닌가 추정됩니다. 실제 계정 소개를 보면 데일리 누구는 K-팝과 관련 과소평가된 여성 아티스트와 연습생을 홍보한다고 돼 있습니다. 누구 뉴스 또한 인지도 낮고 과소평가된 그룹에 대한 최고의 뉴스 소스라고 소개돼 있습니다. 논빅포 뉴스 계정이 왜 팔로우돼 있나 했더니 누구 뉴스 계정을 보면 또 다른 계정이라고 연동돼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중요한 사실을 하나 알게 됐습니다. 올해 초 쓰리정 관련 세력에서 유포한 가짜뉴스를 뉴스를 통해 유포한 선봉에 섰던 계정이 바로 누구 프로모터 계정입니다. 누구 프로모터 계정 소개를 보면 과소평가된 그룹에 대한 뉴스 등 유사한 내용이 나옵니다. 결국 누구 프로모터, 누구 뉴스, 데일리 누구, 논빅포 뉴스 등 계정이 한 패거리 계정이고 파이트 포 피피와 직간접적으로 연결돼 있다고 합리적 의심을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누구 프로모터 관련 계정이 어떤 가짜뉴스를 유포할지 모르니 철저한 감시와 더불어 필요시 형사고발 등 조치도 해야 할 것입니다. 또 파이트 포 피피는 앞에서 언급했던 서칭포앨리스 계정과 연결돼 있습니다. 서칭포앨리스 유튜브 계정에 올라온 영상을 보면 중립적인 척 뉴스를 내보내고 있지만 실상은 가짜뉴스 창구였고 파이트 포 피피의 유튜브 하수인 계정이라고 추정됩니다. 파이트 포 피피가 가짜뉴스 영상 홍보한 글에 서칭포앨리스가 2차 홍보를 하고 있는데 피프티피프티 상황에 대해 사실과 추측, 잘못된 정보를 구분할 수 있도록 협업한 영상이라고 궤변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서칭포앨리스는 별도로 X의 영상을 유포하며 피프티 피프티에 대한 모든 것, 그들이 견뎌낸 학대, 소송 세부 사항 및 사실과 증거에 기반한 새로운 사항을 알아보세요. 우리는 잔혹한 대중의 증오로 이어진 언론 플레이를 파헤쳐 사건이 왜 그렇게 극단적으로 판명되었는지 알아낼 것이라고 황당한 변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지니어스 코리아 계정이 연결돼 있는데 이 또한 뉴스 계정인데 사실상 쓰리정 홍보 계정이나 다름없습니다. 지니어스 코리아 계정은 17일 지니어스에서 아티스트를 팔로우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나요? 신인 걸그룹 어블룸의 지니어스 페이지가 공개됐다. 레이아웃 마음에 드나요? 라고 아부성 글을 올렸습니다. 어바웃 뮤직, 팝 베이스, K-팝 차트 등은 뉴스 계정인데 최근 팝베이스에 올라온 어블룸 뉴스가 200만 뷰를 넘었습니다. 그리고 쓰리정 아카이브, 어블룸 Pics, 어블룸 스케줄, 아란 Pics, 저스티스 포 추, 어블룸 차트, 어블룸 업데이트, 어블룸 아카이브 등이 모두 2022년 11월 만들어진 계정입니다. 문제는 그 계정은 안성일 일당이 당시 피프티피프티 데뷔에 맞춰 만든 계정이라서 어트랙트의 계정을 반납해야 하는데 쓰리정 홍보를 위해 탈취해 가짜뉴스 유포 등에 악용해왔다는 점입니다. 안성일이 녹취록에서 여론은 바이럴 업체를 하나 섭외해놨습니다. 커뮤니티에 들어갈 수 있는 내용들을 바이럴 해주는 회사들이 있어요. 그 회사들이랑 지금 논의를 다 끝내놨고 방어를 그쪽에서 할 거예요. 그쪽에서 해오면은 알아서 오피셜하게 빠지고 해외는 정리가 다 끝나요. 해외는 아마 다 애들 손을 들어줄 거예요. 라고 했는데 지금 SNS에서 일어나는 상황들이 안성일 작품이 아닌가 의혹도 있습니다. 가령 어블룸 업데이트는 원래 피프티피프티 업데이트 이름이었습니다. 결국 안성일 일당이 SNS 계정 탈취 범죄 행위를 한 것이라는 합리적 의심이 가능하고 이들 계정이 지금은 어블룸 홍보 계정으로 이용되는 것 또한 황당한 범죄가 아닌가 싶습니다. 허니즈 유나이티드 계정도 연동돼 있는데 파이트 포 피피 이전에 어트랙트 안티 활동을 주도하던 곳입니다. 파이트 포 피피가 첫 번째로 팔로우한 계정이 PP 계정인데 쓰리정이 작년에 7차례에 걸쳐 입장문을 발표하던 계정입니다. 파이트 포 피피가 쓰리정과 아주 긴밀한 관계라는 추정이 가능한 대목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앞서 어블룸 업데이트 계정을 살펴보니 어블룸 월드라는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회원수가 497명으로 곧 500명을 넘어설 전망입니다. 커뮤니티는 파이트 포 피피도 운영 중인데 262명이 가입돼 있습니다. 파이트 포 피피는 이렇게 조직적 활동을 통해 어트랙트 보이콧 캠페인 즉 어트랙트 죽이기를 해왔고 요즘은 아예 피프티피프티 보이콧이라는 테러 폭력 범죄를 대놓고 저지르고 있습니다. 최근 피프티를 응원하는 타 가수 계정에 댓글 테러를 가하기도 했습니다. 또 미국 투어 콘서트 방해 테러 행태도 나타나고 있어 사이버 범죄 수사대 그리고 미국 연방수사국 등과 공조의 수사도 필요해 보입니다. 사실 훨씬 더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시간 관계상 상당히 줄여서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소소한 이야기들입니다. 피프티는 스타덤 앱 최애 아이돌 투표에서 3주 연속 1위를 했습니다. 팬캐스트 및 아이돌 챔프 앱에서 핫스타 파이널 투표를 진행 중인데 많은 참여 바랍니다. 문샤넬은 위버스 커뮤니티의 드림 콘서트 꿈이었나? 좀 늦었지만 저희를 응원하러 온 트웨니에게 큰 무대에서 저희 음악을 보여줄 수 있어서 진짜 너무 감사해요. 드콘 때 추웠는데 오늘도 많이 춥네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으니 따뜻하게 입고 다니기. 사랑해요. 오늘의 노래 추천. 베이비돌 도미닉 파이크라고 적었습니다. 배우 장미가 인스타그램에 드림 콘서트 현장 SOS 라이브 영상과 함께 여러분 피프티피프티 많이 사랑해주세요 라고 적어 관심을 끌었습니다. 장미는 드림 콘서트 참석해 피프티 SOS 및 그래비티 라이브 직관 후 곧장 매력을 느껴 응원을 보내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장미는 2017년도에 데뷔한 라임소다라는 그룹에 2019년도에 합류한 아이돌 출신 배우입니다. 라면 먹고 갈래에서 미방영분 회전문 텐션이라는 컨텐츠를 내놓았는데 누가 제일 시끄럽냐는 질문에 키나는 매일 텐션이 높은 멤버가 바뀐다고 답변하는 내용입니다. 댓글에는 멤버들도 회전문인데 텐션도 회전문이라니. 텐션마저 회전문, 뼛속부터 회전문 그룹 들어가면 못 나오는 회전문 등 반응이 나왔습니다. KBS 라디오 스테이션 제로에 오늘 22일 새벽에 그래비티 노래가 방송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 이야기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 감사합니다.